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을 소개해주는 남자 보소남 김뽁준입니다. 다짜고짜 저희 톤즈가 일 화로 준비한 보드게임은 보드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보드게임 카페에서 언젠가는 꼭 한번 해봤을 바로 그 게임, 삭막한 군대 생활관에서도 왕고창과 신병이 서로 사이좋게 하이파이브를 할 수 있게 한다는 바로 그 게임, 서부시대 대활극 액션 추리 심리 우정 파괴의 대명사 뱅입니다. 자, 그럼 먼저 뱅은 어떤 게임일까? 정말 간단한 겉핥기 소개, 보드게임 삼 분 소개, 타임 어택 시작하겠습니다. 뱅은 야생의 서부시대를 배경으로 한 일종의 마피아 게임입니다. 이 서부 버전의 마피아 게임은 네 명에서 일곱 명까지 게임을 할 수 있고, 확장판을 사시면 더 많은 사람들끼리도 게임을 함께 할 수 있지만 어차피 우리는 친구가 없으니까 오늘은 오리지널 본편만 다뤄보도록 하죠.
아니요, 없어요.
뱅에는 총 네 개의 역할군이 있습니다. 보안관, 부관, 무법자, 배신자. 보안관은 무법자와 배신자의 뚝배기를 깨야 하고, 무법자는 보안관의 뚝배기를 깨야 하고, 부관은 보안관을 도와 무법자와 배신자의 뚝배기를 깨야 하고, 배신자는 모든 사람들의 뚝배기를 깨고, 아무튼 뚝배기만 깨면 돼요. 보안관은 역할을 모두에게 공개하고 나머지는 역할을 숨긴 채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역할을 확인하고 나서부터 바로 정치 시작이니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어서 일어나서 머리통에 바람구멍들이 나기 전에 보안관님의 신임을 얻으세요. 시계 방향으로 보안관부터 게임을 시작하면 이제부터 이런 말밖에 안 들릴 겁니다. 나는 무법자가 아니다. 내가 부관인데 쟤가 어떻게 부관이냐. 나 좀 믿어달라고. 제발 살려주세요. 가랑의 빛이라도 기겠습니다. 같은 패턴으로 입과 총알을 털어대며 서로 총질을 해대는 게임입니다. 대략 이삼십 분 안에 게임 한 판이 끝나며 모략과 협잡, 배신이 난무하는 마피아 게임의 대표 주제라고 할 수 있죠. 물론 게임에 너무 몰입해서 친구에게 진짜 총으로 머리통에 개머리 판질을 하고 싶어질 때도 있지만 게임이 끝나면 아, 이게 뭐라고 이러냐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다음번 게임에서 나를 연맥했던 친구의 대가리부터 조져주고 싶어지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다음번 게임에서 나를 연맥했던 친구의 대가리부터 조지고 싶어지는 게임 뱅. 지금 바로 리뷰 시작합니다. 럽비. 뱅은 기본적으로 카드를 가지고 하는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따라서 내가 어떤 역할 카드를 가지고 있고 어떤 카드를 뽑느냐가 게임 내에서 가장 중요하죠. 그렇게 우리가 숱하게 경험해왔던 운빨똥망 게임처럼 카드를 잘 뽑으면 쉽게 이길 수도 아니면 늘 그렇듯이 나만 운 없을 수도 있겠죠. 아니 근데 게임이 완전 운빨똥망이면 굳이 만나서 보드게임 왜 하냐? 그냥 뜨뜻한 이불 속에 누워서 손가락으로 톡톡 돌게임이나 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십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뱅은 보드게임 시장에서 최고의 인지도와 함께 지금까지도 모두가 사랑하는 게임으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럽비.
바로 게임의 흐름이 정치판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뱅은 운에 따라 승패가 결정되는 카드게임을 기반으로 한 게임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운적인 요소의 끊임없는 심리전과 더불어 정치질을 해서 살아남아야 하는 마피아 게임의 특성 또한 가지고 있죠. 뱅을 아시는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텐데요. 뱅의 진정한 묘미는 바로 카드게임의 무작위성이 가져오는 다양한 상황적 변수입니다.
살벌한 정치판 속에서 저놈이 대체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길래 저럴까 하는 긴장감과 무작위성이야말로 매판마다 발생하는 어이없는 상황과 아찔한 상황 속으로 우리를 던져놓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자, 마피아 게임을 생각해봅시다. 수련회나 엠티 갔을 때 마피아는 다들 해보셨죠? 마피아 게임에서 특히나 구라 잘 치는 놈들이 있을 겁니다. 뭔가 저 친구가 말하면 이상한데 믿게 돼. 야, 진짜 네가 마피아면 나 니랑 절교한다 했는데 걔가 마피아야. 어쩌면 내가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평가를 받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이런 사람들은 마피아류 게임을 잘하는 겁니다. 속이고 기만하고 구라를 꿰뚫어 볼 줄 아는 그 심리적인 부분에서의 관찰력과 더불어 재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억울하겠지만 너무나 솔직한 나머지 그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언제나 먹잇감이 되기 마련이죠. 하지만 뱅에서는 내가 뽑는 카드와 상대가 뽑는 카드에 의해 기적적인 미라클 드로우로 마피아 게임의 젬병인 사람 또한 선천적인 사기꾼들을 혼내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을 아무리 잘 터는 친구라 해도 다이너마이트라는 카드로 어이없이 한 줌의 재가 될 수도 있고요. 마피아에선 늘 오피니언 리더였던 내가 게임 내내 감옥에서 구경만 하는 바보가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따라서 뱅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치판 속에서 끊임없는 심리전과 더불어 여러 무작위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 또한 갖춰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결국 승리를 쟁취했을 때 운까지 컨트롤해야 되는 나의 천재적인 실력에 다른 마피아류 게임들보다도 훨씬 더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어 뱅을 한 번이라도 플레이해본 사람은 이 게임을 쉽게 잊지 못하는 겁니다. 럽비. 제삼 세력의 존재입니다. 뱅은 기존 일반 시민 대 마피아 구도에서 제삼 세력인 배신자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배신자의 존재로 인해 게임 진행 흐름이 단조롭지 않고 보다 많은 변수와 어제의 아군이 오늘의 적으로, 또 어제의 적이 오늘의 아군으로 변하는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게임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보안관과 무법자를 모두 제거하고 살아남아야 하는 배신자의 승리 목표 자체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배신자로 승리를 했을 경우 얻어지는 그 심리적인 보상과 희열감이 더욱 배가 된다고 할 수 있죠. 럽비. 절대 권력. 뱅에는 보안관이라는 절대선의 역할이 존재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마피아류 게임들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보안관은 자신의 정체를 공개하고 게임을 하기 때문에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대놓고 정치적인 갑질이 가능해요. 너 지금 하품했어? 너 무법자인 것 같은데 감옥 보내도 되지? 불만 없지? 혹시 기분 나빠? 이게 무슨 한마을을 지키는 듬직한 보안관입니까? 그냥 사실상 궁예예요, 궁예. 안 입고 와도 뭐 어쩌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보안관이라는 리더, 아니 깡패 새끼가 주도하는 흐름 속에서 책상 위를 빌빌 기며 생존을 위해 눈치를 봐야 합니다. 감히 보안관의 심기를 건드렸다가는 적이 이 순간에도 아첨하고 있는 간신들, 부관과 배신자, 그리고 부관인 척 혼자 세상 method 연기를 펼치는 동료 무법자에게 머리통 바람구멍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물론 이 갑질에 참다 못한 무법자가 무밍아웃을 하고 다짜고짜 보안관의 뚝배기를 깨버리기도 합니다. 이 뭐 말로만 들으면 이게 도대체 뭔 재민가 싶을 텐데 직접 해보시면 압니다. 이 보안관 카드가 들어왔을 때의 그 편안함과 권력의 맛.
진행시켜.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럽비. 경우에 따라 게임의 향방을 뒤흔들 정도로 영향력이 강한 인물카드가 나옵니다. 이 인물카드의 능력 덕분에 내가 처한 상황에서 극적인 역전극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저기 보세요. 비록 뱅을 맞아 체력을 잃었지만 엘그링고 인물카드의 능력으로 뱅을 쏜 친구의 손에서 카드를 가져오게 되었군요. 뭘 가져왔을까요? 세상에나 감옥카드를 뽑아왔군요. 정작 총알 맞은 놈이 제일 신나 보이는 건 기분 탓이 아니랍니다. 럽비. 마피아식 거리두기. 웬 뜬금없는 거리두기냐고요? 뱅은 마피아와 달리 특이한 시스템이 있으니 바로 플레이어 간 거리 개념입니다. 내 양옆 사람은 거리가 일, 그 옆 사람은 거리가 이가 되어 거리가 이인 사람이 뚝배기를 깨기 위해서는 그 거리만큼의 긴 사거리 총을 장착해야 합니다. 그리고 옆 사람이 한 줌의 모래가 될 때마다 다른 플레이어와의 거리는 좁아집니다. 이 거리 시스템으로 내가 쏠 수 없는 상대가 나를 극한으로 약올릴 때 엄청난 빡침을 느낄 수 있음과 동시에 반대로 내가 상대를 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이거 참 재밌어지겠죠. 럽비. 뱅에 고이다 못해 썩은 물이 되어버리는 우리끼리는 이미 다 알고 있는 일종의 국룰이지만 뱅을 쏠 때는 꼭 뱅! 빗나가면은 슉! 인디언에는 어어어어어 와 같이 제삼자의 눈으로 보기에는 세상 안심하지만 우리끼리 하면 즐거운 이 리액션과 과몰입 하이 텐션은 게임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러니 총을 맞을 때도 어, 진짜 맞는 것처럼 한 발 한 발 진심을 다해 맞고 한 발 한 발 진심을 다해 갈겨줍시다. 럽비. 아, 보안관님의 총애를 받고 싶다? 그러면 내 손에 빗나감 카드가 있더라도 이 보안관님이 쏘시는 뱅을 눈치껏 몸으로 받아내고, 에이? 다 그렇게 사회생활 하는 거야. 우대 주십니까? 어? 그럼 그냥 보안관님이 아주 좋아가지고 설령 당신이 무법자라고 해도 당신을 쏘겠습니까? 아, 이때 당신의 손에 빗나감 카드가 있었다라고 어필하는 건 필수고요.
너무 힘들어요.
어디 계십니까?
럽비. 뱅을 무한히 쏠 수 있는 볼케닉, 매우 영향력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는 다들 아시죠? 그만큼 전략적인 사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볼케닉 뽑았다고 좋다고 바로 꼈다가 옆 사람한테 강탈 맞고 바로 대가리 바람구멍 송송 탁 되지 말고 침착하게 전략적으로 사용하도록 합시다. 럽비. 제삼 세력인 배신자의 승리 조건이 상당히 난이도 있는 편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우디르 같은 태세 전환과 눈치 그리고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관이 죽으면 보안관한테 붙었다가 이 보안관이 죽으면 부관한, 네, 보안관이 죽으면 게임이 끝나는구나. 이 무법자가 죽으면 다른 무법자 쪽에 붙었다가 이렇게 박쥐마냥 잘 사리면서 칼을 갈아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럽비.
뱅 오리지널판은 다양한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매우 큰 단점도 하나 있습니다. 바로 뒤지면 끝이요. 이 살아 돌아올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한 줌의 카드와 하이눈과 같은 확장판에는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죽은 플레이어를 다시 게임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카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오리지널 뱅은 마피아 게임처럼 한 번 죽으면 끝이요. 어, 입 다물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겠어요? 배신을 해서라도 끝까지 살아남으세요.
지금 물러 그럽니다. 제발 가랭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아, 선생님 질문 있어요. 보드게임 카페에 갔을 때 어색한 사이의 친구들끼리도 아이스 브레이킹 느낌으로 이 게임을 충분히 즐겁게 할 수 있을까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색한 사람들끼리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사이에서 이 게임을 하길 적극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게임의 전반적인 몰입 정도에 있어서 어색한 사이보다는 친한 사이여야지 서로의 솔직한 인성을 드러내며 추악하게 총질을 해댈 수 있기 때문이죠.
아, 저 그 동준 씨한테 뱅 좀 써도 되는지.
네, 저 그럼 빗나갑니다. 아.
너 무법자 간상이다. 잘 가라 뱅이다.
아니 나 부관이라니까 이 새끼. 야, 너 보안관, 넌 부관인데 내가 너 죽이고 나 지옥 간다 이 새끼야. 하지만 어색한 사이에서도 쉬운 룰과 직관적인 진행 방식으로 몰입할 수 있는 뱅의 특성상 어, 뭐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몰입을 쉽게 할 수 있다면야 뭐 초면인 사람들과도 어, 이 게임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럽비 딴따리라리라리란 따라라라라 딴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따라라 따라다라다 따라라 따라라 따다 따라라라라라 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따다. 럽비. 저희 톤즈가 준비한 일 화 뱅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사실 처음 영상으로 어떤 보드게임 콘텐츠를 리뷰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가장 대중적이면서 재미있다고 손꼽히는 보드게임 중 하나인 뱅 오리지널이 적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정하게 됐네요. 앞으로도 유명한 보드게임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재미있는 보드게임들도 다양하게 소개하고 리뷰할 예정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드게임 덕후들이 양지로 나오는 그날까지 저희 테이블 온 너드는 달리고 또 달립니다. 구독과 댓글, 알림 설정, 그리고 피드백까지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어? 옆 사람한테 약탈 맞고, 아이 강탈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톤즈가 준비한 <laughs> 야, 너, 너 웃기지 마. 너 웃기지 마. <laughs> 그래서 아이, 왜 이렇게 신경 쓰여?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웃기지 마.